엄마, 이제 운동했으니까 다리를 좀 릴렉스 시켜야 돼서 내가 지금 마사지를, 엄마 발 마사지를 해드릴게요.
아, 마사지 해주려고?
어.
우와, 호강하네.
자,
아, 마사지 또 해주는구나.
발끝부터 이렇게 해서 발바닥
엄마 마, 마사지를.
아유, 효녀네.
이렇게 하고,
아유, 시원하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사이 있지. 여기 다 혈을 다 풀어줘야 돼.
근데 특별히 이, 여기에 많이 해.
응. 여기?
어, 그 사이.
우리 아빠도 지금 발 쪽으로 합병증이 오고 있잖아. 그 아픈 이유가 당뇨 합병증이거든. 양말 있지? 이거를 꼭 씌워줘. 발이 따뜻해야지 혈액순환도 잘 되고 건강을 지키는 일 번.
똑소리나게 당뇨 합병증까지 예방하는 모습이죠.
발 마사지를 하면서 계속 양말을 저렇게 신고 있어?
네, 저는 여름에도 사실은 어. 웬만하면 얇은 양말이라도 신고 있는 이유가요.
어머, 어머, 어머.
제가 혈관 질환을 알기도 했고 또 무슨 비만, 당뇨 비만 이런 어, 모든 것들이 순환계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응, 응.
가장 기초적인 게.
아.
네, 맞아요.
어, 어, 어.
그래서 겨울에는 항상 나갈 때 부모님 모자 꼭 챙겨요, 제가.
어, 어, 어.
음,
꼭 저도 쓰지만 모자는 꼭 쓰셔야 되고, 그리고 집에서도 사실 손끝 발끝이 가장 혈액이 안 흐르는 곳이잖아요.
그쵸.
어.
말단이니까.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저희가 좀 손, 발을 주물러 주면서 이렇게 따뜻하게 만들어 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효녀네.
네.
효녀야.
규리 학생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나도 양말을 꼭 신어야겠어요, 얘 말대로.
어,
네.
집에서 답답해서 양말을 안
신어야 해야 돼요. 네.
안 신으려고
신거든.
네,
네,
그러지.
맞아요.
사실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혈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증가시켜주기 위한 이렇게 하신 방법들 너무나 좋은 방법이고요.
네. 음.
그다음에 사실 발을 보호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당뇨 있으시면요,
그래요?
음.
순환도 잘 돼야 되지만 이렇게 잘못 노출됐다가는 다쳤다가 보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 상처에.
예.
궤양이 생기고 사지 절단까지 갈 수가 있기
응.
어.
때문에 발이 다치지 않게 보호를 해주시고 순환이 잘 되게 이렇게 수면 양말 신어주시는 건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 음.
발 마사지도 그렇고. 네.
엄마, 이거를 내가 온찜질 해드리려고 음. 따뜻하게 이렇게, 어, 따뜻하게 이렇게 해왔거든요.
이거 샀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뜨겁게 해서 이렇게 온찜질을 좀 해주면 전자레인지에 그 냉찜질도 되고, 네.
저건 또 뭐야? 어, 저거 좋네.
그렇죠. 이러면 또 이제 눈 쪽으로도 혈액순환이 또 증가되기 때문에 도움이 되시죠.
어, 사실 당뇨가 이렇게 발병이 되면 사람마다 다르게 어느 쪽으로 와서 이 합병증이 발생이 될지 모르잖아요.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합병증에 대해서 조금씩 조심하고 또 관리를 해주면 합병증에서도 이렇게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틈틈이 네, 관리를 합니다.
평소 식단 관리도 철저하다는 전학생 박규리. 그녀의 건강 레시피가 궁금해지는데요.
오케이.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와, 샤브샤브 만들 거야?
와, 샤브샤브?
뭐야? 재료는 샤브샤브.
어, 난 샤브샤브 좋아해.
전골?
이거 밀푀유 나베 만들고 있어요. 야채를 그냥 먹으려고 하면 이만큼 많이 먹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그래서 야채를 많이 먹기 위한 그런 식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맨 처음에 배추를 넣고 깻잎, 요렇게 하고 또 배추 넣고 이렇게 넣고 하나 더
각종 재료를 켜켜이 쌓아 올려 모양을 잡는데요.
요렇게
채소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혈당 상승 속도를 느리게 하고 포만감은 높여줘 당뇨와 비만 예방에 딱이랍니다. 당뇨 걱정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박규리표 건강식이 완성됐습니다. 반찬 하나까지 꼼꼼히 신경 쓰는 그녀.
야채 위주로 이렇게 먹어요.